오, MSBC 시온이 승부를 걸어왔다. 음반 역시 드래곤 타입이구나. 덤벼라. 순살 치킨 가자. 냉동 펀치 플러스! 그리고 번개 펀치로 끝! 컷. 한카리아스. 일단 냉동 펀치 한번 먹여주고, 그 다음에 사면박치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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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잠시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불 회복약으로 회복하고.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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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나이스, 잘 피했어. 냉동 펀치로 끝내자. 냉펀! 그렇지. 다음은 뭐죠? 시온사마. 견고라스 역시 드래곤 타입이군. 오, 견고라가 멋있어. 하지만 냉동 펀치로 끝내줄. 아우, 우와, 단단한데? 오, 생각보다 단단한데? 그렇다면은 작전을 바꿔서 인파이트! 파이트 파이트 파이트! 그리고 스톤 엣지로. 와, 근데 겁나 센데? 오, 이겼다. 세다. 드레캄. 뚜루루룬 뚠 뚜러던 딴 또로로. 아, 실수했다. 어? 아, 드레캄이 메가진 한다고? 아, 난 망나뇽인 줄 알았는데? 우리의 비장의 카드 드레캄 메가진으로 날 뛰어보자고. 보자고. 드레캄도 메가진화를 하는구나. 우와, 우와, 멋있어. 우와, 멋있어. 과연 메가진화 드레캄! 응? 우와! 우와, 겁나 멋있어. 근데 나도 메가 진화! <laughs> 메가 거북 댄스. 일단은 메가 섀도클로 해주고. 우와, 겁나 세. 그 다음에 아쿠아 브레이크로 끝! 와, 이거 안 돼? 손에 찌로, 손에 찌! 내가 먼저! 오, 다행이다, 내가 먼저 났어! 아, 위험해! 진짜 위험했어. 우와! 마지막 진짜 한 틱 차이로 이거. 뜨거운 파이트에서 이기지 못하면 재미없다가! 그렇지만 기분이 좋은데? 좋아 보이는데? 메가 드레캄이었구나. 나는 종이쿤이 토너먼트 참가할 때까지 깁스할 뿐. 내 파트너들, 아니, 참가한다니까, 참가하니까. 지금 기다려야 되는 건 내 쪽이야. 애초에 우리는 토너먼트를 참가하려 하던 참이었다고. 뭐야? <laughs> 표정 봐라.
아하하, 진작 말할 것이지. 갑자기 이상한 존으로 둘러싸서 말도 듣지 않은 건 너희들이잖아. 유카리 존이라니까. 뭐 오랜만에 재미있는 승부됐고 유카리의 바람도 이뤄졌으니 만족스러운 결과네. 이거 유카리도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실은 더 싸우고 싶긴 하지만. 대체 어느 쪽이 지금이 본 모습인 거예요? 나는 원래부터 강한 녀석과 싸우고 싶을 뿐인 파이터라고. 포켓몬과 싸우는 것도 좋고 직접 싸우는 것도 좋고 말이야. 문제 있어? 그러다가 2년 전 유카리에게 패배하고 고배를 마시게 됐지. 이런 차림으로 하고 있는 건 유카리와의 약속 때문이야. <laughs> 그런 거였구나. 아, 잘 보니까 왼쪽 귀 오른쪽 귀에 피어싱한 흔적이 있네. 그러니까 충고해야 되는데 유카리에게 지면 나처럼 될 테니 각오하라고. 한번 쳐볼까? 궁금한데 어떻게 될지. C, 아, 설마 유카리겠지. 봐. 아직 포인트 없지만 티켓을 모아서 가면 되겠다. 유카리 B랭크로 승급하게 됩니다. C구나 유카리가. 절묘한 타이밍이구만. 승급전 상대가 되더니 유카리에게서 도망치긴 영영 글렀네. 그렇네. 기다려. 유카리 존을 해제해줄 테니까. <laughs> 아, 마음에 든다. 아니, Z에 나오는 모든 캐릭터가 다 마음에 든대. <laughs> 완전 모에모에 뀨이잖아. 유카리 존 해제? <laughs> 모에모에 뀨이잖아. 굳이 해체할 때 그런 포즈를 취해야 하되나? 승급전을 해야 되니까 챌린지 티켓은 손에 넣어둬. 뭐 그럴 거지만. 이따 보자. 쉬릴쉬에서 기다리고 있겠어. 어? 오! <laughs> 아, 이거 좋다. 비스트 펀치. 유카리씨와 시온씨는 서로 닮은 것 같아. 집착하는 부분 말이지. 중이쿤, 준비한 대로 쉬루리시루 와. 나는 먼저 가 있을게. 어냐. 너희들은 안 가도 돼? 궁금하지 않아? 종이쿤 싸우는 거. 얘들아 고맙다 응원해줘서. 나는 전혀 이해 못하겠어. 나도야. 대체 뭘 본 건지 모르겠어요. 나도야. 잠시만. <laughs> 멍 때리고 있었는데 같은 사람 아니야? <laughs> 같은 사람이잖아. 쉬루리슈 그랜드 호텔 도착했습니다.
내 이름이 뭐였더라? 챌린지 티켓을 입수했습니다. 고로 도전하겠습니다. 챌린지 티켓을 입수했구나. 그럼 가보자. 가보자. 아, 시온이었지? 맞다, 시온. <laughs> 참고로 현 시점 녹화 2주 만입니다. <laughs> 준비는 된 모양이네. 그럼 나는 다시 업무 모드로 돌아간다. 아, 맞다. 얘 엄청 폭력적인 여자였지? 대표진에 사용할 사진 촬영해도 되겠습니까? 뭐 마음대로. 나도 지금 이대로 괜찮아. 아, 타니가 복장 입고 있는 건 좀 보고 싶었었는데 아쉽네. 그럼 촬영하겠습니다. 어떤 표정으로 <laughs> 네. <laughs> 좋다 좋다 이거. 완벽합니다. 어디가? 어디가 완벽한 걸까? 유카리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회장으로 이동하시죠. 가자고요. 나 원래 시온의 성격이 훨씬 더 마음에 든다. 메이드 시온보다. 확실히. 어서 오너라. 종이쿤, 다들 너를 기다리고 있었어. 왜? 토너먼트는 시작도 안 하면서 돌아가려 하니까 유카리 존으로 가두지 뭐야. <laughs> 가뒀구나. 여러분, 많이 기다렸어요. 이로써 저를 위한 토너먼트를 개최하는데, 저를 위한, 아니, 저것도 한 줄 한 줄 넘어가지 말라고. 필요한 조각이 모두 보였네요. 이쪽이 대진표예요. 맞아요. 보시다시피 저는 울트라 슈퍼 시드에 배정되었답니다. 울트라 슈퍼 시드라는 건, 아, 우와. <laughs> 맨 오른쪽에 있네. 아, 그 전에 타니 <laughs> 상대. 와, 카라스마야? 타니 상대? 미쳤다. 정말 자기 편한 대로네. 편한 것도 정도가 있지. 1라운드 첫 시합은 종이콘님과 카나리님이에요. 준비되셨다면 코트 위에 있는 시온에게 말을 걸어주세요. 지금 보니까 저리오 <laughs> 백팩 달고 있었구나. 백팩이라고 하나 저거를? 룩색? 오. 그럼 여러분, 슈퍼 유니크 토너먼트를 시작하겠어요. 유카리씨가 개최한 토너먼트니까 좀 억지스럽긴 해도 하는 수밖에 없겠어. 그 정도야 할 수 있지. 이제 시온한테 말을 걸면 된다는 거고. 아, 일단은 카나리가 까나리 액젓이 상대니까. 잠시만, 나 뭘로 상대하지? 쟤 전기 타입이잖아. <laughs> 뭐 여기는 질경이로 해야겠지 아마. 갑시다.
까나리 갑시다. 오, 오랜만이네. 까나리는 생각보다 많이 싸운 것 같은데, 오랜만이라고 해도. 지금부터 종이쿠님과 카나리님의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 전자포! <laughs> 전자포 멤버들에게 내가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겠어. 이번에야말로 내가 이길 거야. 뭐 열심히 해보라고. 저 속눈썹 흔드는 거 마음에 든다. 엘레도 리저드. 덤벼라 일라소 리저드. 질경이. 시작부터 바로 메가진화 해버릴까 그냥? 메가진화! <laughs> 시작하자마자. 우와, 멋있어! 그래, 이런 연출 있어줘야지. 메가진화! 메가 메가 니움! 알고 보니까 메가 메가 니움이 페어리 타입이더라고요. 그 즉슨 뭐 한 방이네? <laughs> 나 뭐 한 거 없네? 아, 마비! 마비구나. 전룡. 오, 진화했나? 메가, 그러니까 페어리 타입이 자석을 받는다는 거죠, 그럼? 리프톡! 네. 오케이. 메가 진화. 메가 저리더프. 역시 저리더프는 맞다. 얘도 허리 안 세우고 있지? 와우! 피피피피! 피피피피피피피! 메가 매지컬 샤인! And 메가 리프스톰! 아, 지금 보니까 <laughs> 카나리의 저리더프 레벨 55였네? 나 69였는데. <laughs> 너무 양악인가? 내 저리더프와 포켓몬들이 또 전멸했다고? 너는 언제나 나한테 깔개 역할인 거야. 알고 있어야 돼. 카나리 액젓. <laughs> 욕한 거겠지 아마? 내가 연피하다니. 내가 연피하다니. 조이크님도 카나리님도 훌륭한 승부였어요. 다른 시합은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난 얘 대사 말할 때마다 좀 울렁거려. 회장에 계신 여러분, 1라운드의 모든 시합이 종료됐어요. 생존하신 트레이너님은 종이쿠님, 시로님, 무크님, 그리고 카라스바. 아, 탄이 졌냐고. 지금 보니까 탄이 졌네. <laughs> 그렇지. 아무리 탄이라고 해도 카라스반 이기지 못하지. 그건 그렇고 왜 타라곤 할아버지가 졌지? 와, 왜지? 타라곤 할아버지가 쓴 타입이 뭐더라? 까먹었네. <laughs> 뭐였더라? <laughs> 아, 맞다. 강철 타입이지. 이상하다. 어쨌든 왜 무쿠가 이겼지? 자, 준비되셨다면은 시호님이 말을 걸어주세요. 그럼 나는 다음 상대는 시로군. 체력도 회복이 다 돼있네요. <laughs> 얘는 <laughs> 항상 진화 가능으로 돼있는데 <laughs> 진화시킬 마음이 없으니까 뭐. 그러고 보니까 거미한테 내가 아무것도 안 지어줬네? 거미한테 뭐 지어줄까? 진짜 지어줄 만한 아이템 있나? 이거 주자. 벌레, 아예 건네준다고. <laughs> 쓴다는 게 아니고 거미한테 주고 가보죠. 시로면은 날라리에서도 충분히 바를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격투 타입이지? 가보자. 카라스바가 올라오겠지 아마? <laughs> 다음 대전 상대는 시로님이십니다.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 가보자고요. 지금부터 종이쿤님과 시로님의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난 개인적으로 옆에 있는 저 뭐였더라? 카라스바 그 부하랑 싸우고 싶었었는데. 주이구씨, 여기 계신 시온님 씨는 제가 수련을 시작하게 수련을 시작한 계기가 된 분이십니다. 진짜로? 아, 진짜로? 어렸을 적에 그녀에게 패배한 저는 이런, 지금은 시합에 집중할 때죠. 정정당당한 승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오! 어라? 시로 음악 원래 이거였나? 저스티스 회의 시로가 승부를 걸었다. 헤라크로스 던지는 폼에 비해서 얼마 안 날아가네. 얄얄. 아, 잠시만, 이게 벌레 타입이구나. 잠시만. 저또 맞대. 오이! <laughs> 내가 혼 한번 맞아주자. 그리고 Air Slash and 오! 한 방이었구나. 오, 한 방이었구나. 요라렘. 엔 바로 공중날개 날려버리자. 슉! 기술 써보시지 그래? 어린지 안 보이지? 한방. 잠시만, 직빠꾸리가 너무 센데? 헤이 직빠꾸리! 괴력몬. 괴력몬은 메가진 없지? 피해서 bulk up을 해봤자지 뭐. 한방! 한방 아니네? 바로 Air Slash! Nice. 뭐야 <laughs> 왜 이리 쉬워? 아, 내가 너무 센 건가? 나온다! 메가진화 데어르. 아, 난 얘가 너무 멋있다니까. 건담 같아 뭔가. 데어르! 메가진으로 저스티스의 한계를 돌파하는 겁니다. 보자고. 시로의 메가진화 포즈도 멋있어. 하! 정권 지르기. 약간 코르니 같다고 하잖아.
우와. <laughs> 근데 가운데 있는 내가 지금 다시 해보면 가운데 있는 내가 모든 걸 짊어지고 있는 거야. 와! 일단 소환? 나도 플러스다. 플러스 불꽃 펀치. 아, 사냥의 박치기 살 탔네. 플러스 사냥의 박치기. 뺨! 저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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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메디컬 샤이. 우와, 한방. <laughs> 잘 보니까 대열의 메가진화의 가운데 부분 <laughs> 가운데 대로가 모든 걸 받치고 있는 거잖아. 패배. 이건 not justice. 승리야말로 저스티스. 힘이야말로 파워. 저의 저스티스는 아직 종이쿤 씨의 강함을 부술 정도는 못 되나 보네요. 강해진 제 모습을 시온 씨에게 보여주고 승리해서 트라우마를 극복해보려 했는데 뭐 아직 수련이 부족하다는 것은 성장할 가능성이 남아있다는 것이니 미래의 저에게 기대를 걸어볼 수 있겠네요. 그 마음 자세야. 마음가짐. 그럼 종이쿤 씨 건투를 빌겠습니다. 복싱 복싱.
조이쿠님도 시로님도 훌륭한 승부였어요. 다른 시합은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하, 진짜 싫다. <laughs> 아, 역시 카라스바잖아.
현장에 계신 여러분, 2라운드의 모든 시합이 종료되었어요. 생존하신 트레이너는 조이쿠님과 카라스바님이에요. 그럼 3라운드에 진출하신 종이쿠님과 카라스바님, 코트 위에 있는 시온에게 말을 걸어주세요.
근데 결국에는 시로가 존경하는 시온을 이긴 얘잖아? 얘 이름 뭐였더라? 아, 유카리. 맞아. 유리카랑 헷갈려 자꾸. 그런 거 아니야. 독타입이잖아. 일단은 메가진화한 우리 질경이는 4배기 때문에 독타입은 독타입으로 승부를 걸어야 되는데 맞나 이거? 아, 딱히 뭐 약점으로 할 만한 애가 없네. 우리 스봉이로 가자. 근데 스봉이 기술 뭐였더라? 머드샷, 세차게 휘두르기, 더스트 슛. 아, 뭔가 지진 같은 기술 없으려나? 지진 여기 있잖아! 지진! 아, 두 개만 더 하면 되는데 지진이 없어. 뭔가 얘 지진 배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가보자. 자, 카라스바님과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 와, 역시 카라스바가 올라올 줄 알았어. 지금부터 종이쿠님과 카라스바님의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 너구나 이런 화려한 장소에서 너에게 비친 패배를 갚아주면 아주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보스! 저와의 특훈을 떠올리십시오. 무슨 특훈일까? 저 멍청이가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 아, 카라스바, 혹시 나는 져가지고 부하랑 같이 특훈을?
나도 밴드라와 포켓몬들도 지난번과는 차원이 다를 거다. 그럼 즐겨보도록 할까? 아, 나 카라스바 진짜 멋있다. 아마 여자 플레이어들도 엄청 좋아하겠지. 남자인 나도 빠져든. 오, 녹청파 카라스바가 승부를 걸어왔다. 근데 던지는 폼에 비해서 별로 안 나, <laughs> 알랑알랄랄랄랄랄. 스봉. 머드샷으로 조져버려야겠다. 머드샷. 머드샷. 앤 세차기 비두르기. 그리고 다시 머드샷. 지진을 쓸 수 있으면 더 좋았겠지만은 일단 독은 안 통하니까 우리 스봉이한테는. 갸라도스는 왜 나오는 거지? 잠시만. 근데 오히려 더스트 슈트가 통할 거 아니야. 맹독, 맹독, 맹독. 맹독 걸고 이거는 얄얄이 바꾸자. 얄얄이! 번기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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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그 냉동펀치로 한 번 더! 사랑의 박치기! 아! 피피피피피피피! 안돼! 맞았다! 와, 냉동펀치 한 번 더! 나이스. 갸라도스를 왜 쓰지 근데? 독타입 아니잖아. Right. Oh yeah. 자, 마지막은 메가 아보크겠지? 아, 펜드라였나? 아, 펜드라다. 메가 아보크도 있으려나? 이제 너밖에 남지 않았어, 펜드라. 그렇지만 싸움은 지금부터가 재밌는 거라고. 메가 오. 녹청파를 가슴에 짊어지고 메가 진화! 메가 진화! 메가 펜드라. 오, 멋있다 진짜 얘는. 그 다음 플레어 드라이브로 방어! 좋은 판단이야. 화염바퀴와 에어 슬래시와 아 잠시만! 아 피해 피해 피해! 공중날개를 피해! 공중날개로. 다행이다. 끝! 이거 뭐 메가진화 할 필요도 없었네. 플레이어. <laughs> 너와 내 포켓몬은 정말 재밌다니까. 이번에도 졌군. 부끄럽게도 지프였구나. 맞다 맞다 맞다. 나 맥스 이런 이름인 줄 알았네. 지프와 진지하게 특훈까지 했는데 말이지. 그래도 너와의 승부는 재밌었어. 나중에 사무소에 놀러오라고. <laughs> 그닥 놀러가고 싶은 그런 비주얼 아니야 너희 사무소가. 미안하지만.
코트 맨 앞에서라는 특등석에서 승부를 지켜봤는데 종이쿠님도 카라스마님도 훌륭한 승부였어요. 슈퍼 유카리 토너먼트의 결승전은 제가 관심있게 지켜보던 종이쿠님이 진출하셨어요.
뭐가 관심있게 지켜보지 않았던 트레이너가 여기 있을까 과연?
자, 당신의 다음 상대는 기대하신 대로 저랍니다.
기대 딱히 안 했는데. 근데 유카리 약간 딱 봐도 페어리 타입 쓸 것 같은, 독 타입인가 페어리 타입인가 모르겠는데 근데 카라스바가 독을 쓰니까 아마 페어리 타입이겠지? 그러면은 검이다. 근데 검이 얘 독타입 갖고 있던가? <laughs> 없잖아! <laughs> 스봉아, 가자. 아이고, 우리 귀여운 스봉이. 자, 가볼까요?
조이코님, 이제 저와
잠시 기다려봐. 이제 옆에 있는 애들, 그 나머지 애들한테 한번 대화 걸어보렸었네.
수많은 기다림 끝에 셀럽의 힘을 발휘하면서까지
<laughs> 그치.
개최를 성사시키기 위해 노력한 저희 슈퍼 유카리 토너먼트가 결승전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하면서도 예상을 뒤엎는 멋진
쯧!
저 포켓몬은 뭐지?
어떻게 들어온 거야? 아, 설마 또 트러블이? 어떻게 된 건지 모르지만 더 이상의 사고는 일어나면 안 되는데. 오! F다.